저 사람이 미래를 다 알기 위해서 이걸 본다, 이거보다요, 저 사람이 이 힘, 이게 나아가는 길에서 멈춤이 없게, 어, 또 두려움이 없게, 이렇게 최면을 치유를 하는 것이지, 그냥 이거는 이렇다 이래서 그 남의 마음을 보기 위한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최면 치유의 부분은 상당해요.
네. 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죠. 이걸로 천도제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최면으로요?
천도제라는 게 뭡니까? 제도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또 영상으로 선생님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음.
어, 오늘은 사실 뭐 생소하다면 생소하고 아니면 또 많이 접해봤다면 접해볼 수 있는 그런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네.
최면입니다, 선생님.
네. 음.
네, 선생님께서 또 전문가로서 오늘 어, 이 최면의 방법이나 이 말 그대로 최면 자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요.
음. 네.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최면 뭔가요?
요즘은 이제 무의식이라고 해서 최면이라는 거를 이제 최면 치료를 많이 하죠. 어. 범죄에서 이제 이런 최면 치료라든지, 어. 근데 피디님도 이제 이 최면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을 거 아닌가, 그죠?
네. 사실 저도 진짜 궁금하긴 합니다.
음, 음.
최면. 이게 제가 티비에서나 어떤 미디어에서 접했던 그런 최면들은 마술사들이 뭔가 그런 거 흔들잖아요.
음. 음. 네네.
흔들면서 정말 사람이 이렇게 잠에 들게 되고 그 무의식 속에서 무언가를 얘기를 하는데 저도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선생님.
음. 음. 이제 최면에는요, 이제 어떤 사람 이제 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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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의견들은 다 있지만 본인이 이제 어, 어떠한 방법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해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이제 통괄적으로 이제 이 방송에서 제가 이제, 이제 방식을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최면을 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첫 번째 가장 이제 쉽다라는 표현을 할까요? 그냥 첫 단계라고 친다면 이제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잖아, 층수를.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최면을 시작할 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층수를 올라가면서 이제 멈춰지는 층수에서 내려서 이제 최면 의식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네.
어, 그런 경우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거의 타는 방식이 많아요.
엘리베이터를요?
엘리베이터를 탄다라든지 이제 놀이기구를 탄다라든지, 어, 또 자동차를 타고 이제 빠르게 가야 된다.
네. 아, 무언가를.
이럴 때 비행기를 탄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최면을 많이 하고요.
네.
또 세 번째는 또 어떠한 방법이 있냐면 이제 자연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아, 자연을요?
예, 이제 새소리라든지 물소리라든지 이제 바람소리, 빗소리 이런 식으로 이제 최면을 이제 유하게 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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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어, 최면 중에는 또 어떠한 분들이 점상을 보러 오면은 손님들이 다 다르잖아.
네.
어떤 분은 이거, 이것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사업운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아픔 때문에, 또 뭐 이러한 것들을 이제 해소할 때의 최면 방법 중에 이제 나뉘어진다면, 어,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예, 내가 이제 관재라고 하죠.
네. 어. 네.
어, 관재가 걸렸다. 이런 분들을 이제 최면을 할 때는 이제 디케의 저울을 좀 이용을 하죠.
어, 디케의 저울이요?
네, 유디티아라고 하죠.
어. 네.
어, 그 이제 이 저울을 가지고 눈앞에 저울이 있습니다. 이제 가라앉는 것과 올라간 것, 이제 이게 왜 가라앉고 왜 그렇게, 그러니까 본인도 재판이 어찌 될지 모르고 또 이랬을 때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이러한 이제 디케의 저울에 이제 이런 최면도 있고요.
네. 어. 네.
이제 이런 표현은 좀 심각한 거죠.
네.
관재를 보는 거니까.
네.
어, 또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느니 장사문을 열었다.
네. 네.
그러는데 이제 내가 이러이러한 것이 좀 궁금합니다 라고 하였을 때 이제 최면 상태로 그분이 어느한 어느 지점까지가 도달이 될 수 있다.
네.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첫 번째 문, 두 번째 문, 세 번째 문이 있다.
어.
그러면 본인은 어느 문을 선택할 것이냐라고 하였을 때 뭐 이를 선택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문을 들어갔을 때는 이제 그 문에서 이제 보여지는 본인의 이제 미래와 또 본인이 하고 있는 것과 또 과거에 내가 이런 걸로 이렇게 되었으니까 이런 거를 되짚어 주는 거예요.
음.
근데 최면이 무조건 뭘 찾아간다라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찾아가는 거 맞아요. 하지만 지금 내가 왜 이렇게 되었고 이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런 내용들은 본인의 의식에 많이 자리 잡혀 있지 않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무의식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럼요. 그 무의식을 끌어와서 지금 현재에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거, 문이 열렸다 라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생길 수 있고요.
어. 네. 네.
또, 아, 그 어느 정도에서 멈춤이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도 다 최면의 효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네.
어, 트라우마가 있다, 뭐 불안하다, 이제 이랬을 때에는 이제 본인의 어렸을 때에 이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아.
거기에서 오는 요소들이 반드시 이제 자라나면서 묻혀져 있던 것과 또 현재의 것과 만나게 되면 충돌이 일어나요.
음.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최면은 그래서 치유도의 목적이 될 수도 있고요.
네.
또 개선의 목적도 될 수 있고요. 이제 이런 방면에서는 저는 그래요.
어.
찾지 못하는 걸 찾게 해주는 것도 맞고요.
네.
또 치유하는 것도 맞고요.
네.
어, 또 이 최면은 아, 기억이 날까요? 하지만 이 무의식 속에서 나온 것들은 잠재의식에서 반드시 끌어올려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식으로 만들어서 본인이 좀 편안해진다든지 어, 이런 부분에서는 이 최면의식 굉장히 좋죠.
어.
좀 재밌지 않나요?
네, 너무 재밌고요. 저는 그래서 좀 말씀드려서 궁금한 게 최면이 최면으로 치료도 되고 어떻게 보면은 최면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 같은 것도 어떻게 예측이 가능한 건가요?
네네. 음. 네네. 이게 그 예측이라는 것이 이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조상님이 나를 도와준다.
네네.
어, 근데 우리 조상님이 볼 수가 없잖아.
네.
근데 최면으로는 그 무의식이라는 것이 우주에서 나에게 힘을 실어준다.
네.
<laughs> 그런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음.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생각했던 인물과 이 최면에서 아, 보여지는 다른 부분, 거기에는 이 사람이 나쁜 것만 보여지는 게 아니거든요.
네.
본인이 부족하거나 본인이 이렇게 하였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무의식에서 끌어오면서 이제 거울과 같이 생성되는 걸 비춰주는 거기 때문에.
아, 아, 쳐준다.
예. 그래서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면을 유체 이탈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네. 네.
어, 또 이 최면을 문을 열고 내가 바깥을 나가면서 또 내가 이 저울로서 기울어짐으로 인해서 내가 이러한 것들이 굴복이 안 될 수도 있잖아.
네. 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보게 되면 어, 이해 안 될 게 없고요.
네.
또 용서 안 될 것도 없습니다.
네.
어, 사람의 혈이 도는데 어, 잊어버려지고 죽을 것 같이 아팠던 것도 시간이 가면 잊혀지는 것처럼 어, 거기에서 부족한 나를 찾을 수도 있고, 최면의 방법은 다양합니다.
네. 정말 수만 가지가 있네요.
맞아요. 정말 다양해요.
네.
돌아가신 엄마와 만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의 예시가 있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어디를 가도 무속인들이 막 이렇다 저렇다 하는 얘기는 본인들이 이제 조금 거부감이 있는 거예요.
네.
맞기는 맞지만 좀 안 와닿는다라는 이런 부분.
음.
어, 엄마께 못다한 말을 하고 싶었다라는 이런 부분에서는 최면 효과 굉장히 커요. 음.
어, 저는 사실 궁금한 게 뭐가 있냐면 최면 치료하는 어떤 그런 영상들을 보면 과거에 트라우마 가지신 분들이 사실 최면 치료를 많이 찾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무의식으로 어떤 최면으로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과거에 가서 거기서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다시 온다던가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방법들이 있던데 그것도 가능한 부분인가요?
음, 네. 음. 네네. 네. 아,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최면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상대방에게 내가 전할 말과 전하지 못한 말이 이제 현재 의식에서 우리가 이제 할 수 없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 최면 의식에서 이 내가 미안해, 내가 이랬다, 서운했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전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네네. 어, 네네.
의식은 파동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꼭 이래서 이걸 한다, 꼭 이래서 이걸 한다라는 게 아니라요.
네.
어, 내가 궁금해요. 시대가 많이 변했잖아요.
네.
내가 이런 부분에는 궁금해서, 또 이런 부분에는 아픔이 있어서, 또 이런 부분에는 제가 발전을 할 수 없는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는 이 부분에 최면 치유가 굉장히 큽니다.
음,
즉각 즉각 나타나죠.
네네.
예, 우리가 어, 내가 이제 손님들께 이거는 이러이러합니다. 이거는 이러이러해서 어, 이러한 부분들이 좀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참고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참고가 될 수 있다.
음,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네. 네.
음.
음,
근데 이렇게 최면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알게 되면 그거는 다시 되풀이 되지 않아요. 특히 실수.
어, 실수는 한번 치료를 받으면 말씀이신 거죠?
어, 그런 게 아픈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러한 것들은 다시 되풀이가 될 수가 없어요.
아,
왜냐하면 깨어버리거나 벗어나거나, 이제 최면의 목적은 그거거든요.
네.
저 사람이 미래를 다 알기 위해서 이걸 본다, 이거보다요, 저 사람이 이 힘, 이게 나아가는 길에서 멈춤이 없게, 어, 또 두려움이 없게, 이렇게 최면을 치유를 하는 것이지, 그냥 이거는 이렇다 이래서 그 남의 마음을 보기 위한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최면 치유의 부분은 상당해요.
음, 네. 네. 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죠. 이걸로 천도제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최면으로요? 어,
천도제라는 게 뭡니까? 제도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어느 분을 만나고 싶었고 그분과 이렇게 따뜻한 대화와 이 울림을 보게 되거나 듣게 되면
네. 네.
어, 이거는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게 너무 크게 확대 해석이 아니고요.
네.
자, 그래서 신비하니까 사람들이 나도 최면 한번 해볼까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요즘은 통용이 많이 되어 있어요.
음, 네네.
어, 많은 것이 있는 발달된 물질적 사회에서 이것도 경험, 또 이걸 내 걸로 만들고 또 버릴 거는 버리고 깰 건 깨고 이렇게 되어버리면 가장 빠른 방법, 또 그 자리에서 바로 알 수 있는 방법, 또 내가 그랬군요 라는 것들 인정할 수 있는 계기가 아마 이 최면 치유의 큰 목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면 제가 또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혹시 최면 치료, 최면 치유의 어떤 과정이나 어떻게 치유하는 방식을 칠판에 그림으로 한번 시청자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끔 한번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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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최면이라는 게요,
네.
나잖아.
네.
어. 현재의식, 어, 집단의식, 어, 무의식.
집단의식.
통틀어서 이거를 볼 수 있는 거죠.
어, 통틀어서.
음. 근데 이게 이제 이 최면을 해보면 어떤 게 있냐면, 한 사람이 어린 시절부터 본인의 그것을 굉장히 이제 빠른 속도로 가는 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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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분들은 좀 영성 공부가 좀 된 분들. 음.
어, 치료가 좀 빠르신 분들은, 어,
그럼요. 그리고 이제 최면이 조금 안 된다든지 느리다든지 또 아픈 부분이 너무 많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 몸의 아픈 부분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아, 아픈 부분을.
심장이 아프다,
음,
어깨가 아프다, 어, 머리가 아프다, 뭐 이런 식.
네. 아, 네.
이거를 중점적으로 그 자리에서 다이렉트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 안에 의식들이 있겠죠.
네.
우리가 일명 말하는 뭐 기도 될 수 있고 빙의도 될 수 있고 그냥 의식들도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이런 것들을 최면을 통해서 내 아픈 부분을 심장으로 다이렉트로, 어, 제가 잠을 못 잡니다.
다이렉트로.
이거는 이제 누구나가 다 있을 수 있는 거지만 그 잠을 못 잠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그 뒤에 반응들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아, 반응을 또.
음, 이게 이것이 이제 이렇게 다 연결고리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이 최면으로 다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백 퍼센트는 없다 했잖아요.
네.
하지만 우리가 백 퍼센트를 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아픈 이 현실이 중요한 거고, 이 아픈 현실이 더 빨리 깨고 나아가는 것을 원한다면 이 최면의 방법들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해요.
네. 음,
어떤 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엘리베이터. 이 방법이 제일 이제 통용이 잘 돼요.
음.
이제 엘레-, 왜냐하면은 누구나가 엘리베이터는 타보고, 어, 또 누구나가 엘리베이터는 좀 거부감이 없잖아.
네.
그 공간 속에 갇혀있는.
네.
그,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층수를 올라가면서 본인이 멈추고 싶은 고-, 곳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오 층에 머물고 싶다. 칠 층까지 가고 싶다. 팔 층까지 가고 싶다. 이거는 각 개인이 다 달라요. 똑같을 수가 없어요.
어. 네.
그러면, 어, 그곳에서 내려서서 보여지는 거는 이제 나, 내가 만든 스토리가 아닌 본인에게 있던 스토리가 나오는 거죠.
층수에 따라서.
예, 스토리가 층수에.
예.
아이고, 제가 글이 조금 죄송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
어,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내가 몰랐던 것과 내가 알아야 하는 이런 부분들이 내 스토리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어, 또 어떤 분은 제가 최면을 할 때, 음, 앉아서 해도 됩니까? 어, 됩니다.
음.
반최면.
반최면.
예. 우리가 이제 완전 최면을 하게 되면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제 이 반최면은 자기의 의식과 현재 의식이 같이 달리고 있기 때문에 멈추는 순간을 빨리 알게 되는 거죠.
네.
예.
어.
그렇게 최면을 이제 합니다. 이제 예전에는 제가 이제 치유의 목적으로 전부 이제 빙의 환자들, 음, 또 신명을 찾고자 하는 분들, 이제 이런 분들에게 이제 이런 식으로 최면을 이제 많이 병행을 했었고요. 근데 현재는 이제 모든 것이 이제 중심점에 도달해 있을 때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때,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아파하는 분들에게는 본인의 모습을 그려보라 하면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들이 많이 그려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반최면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 예시. <clears throat> 지금 동물이 많잖아요.
네.
음. 어떤 분이 제게 이제 제가 키우던 이제 강아지 고양이가 음, 이제 따뜻한 나라로 갔을까요? 응, 말을 못 하잖아요.
음.
하지만 최면에서는 이 동물과 대화가 돼요.
아, 언어가 좀 무너지는 건가요?
어, 그럼요. 이 해탈이라는 이 부분에서.
아. 어.
그래서 이제 고양이가 이제 그, 그 반려동물이 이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제가 얘기를, 그 이렇게 되어버리면 집착이라는 게 없어져 버려요. 음.
아.
제가 이거는 이제 제가 공부한 내용이고요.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공부한 내용 중에 치자면 반려견.
반려견.
반려동물, 음, 개와 고양이를 키우는 이 분들은 어, 이 고양이들이 어떠한 경우가 있냐면은요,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이게 태어나면서 고양이로 살다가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이렇게 반복만 되었던 이 고양이들이 마지막 생애에 인간을 만나서 이제 이 사랑이라는 걸 알게 돼요.
네. 네. 아, 마지막 생.
음. 그런데 사람도 마찬가지잖아. 내가 사람과 사람이지만 사실 이 작은 동물인 고양이나 개나 내가 키우고 있는 새라든지 이러한 것들에게 수, 얼마나 많은 마음이 갑니까? 정과 사랑, 애정, 내가 못했던 것, 또 가련함, 음, 또 귀여움, 어, 이거를 연, 인연이 되어서 만난 건 맞거든요.
음. 네.
그 인연에서 본인이 이 강아지를 키우고 고양이를 키우는 이 고양이의 마지막 생들이 인간과의 밀집한 관계를 갖게 되더라고요. 음, 제가 고양이를 이제 각혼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하면서 이제 최면을 해보면서 느껴진 이 가운데는 고양이가 어, 내가 이래서 왔어요. 내가 이렇게 죽었어요. 이제 이런 걸 하면서 아, 최면의식을 하면서 반려견의 정말 내가 슬퍼서 보내지를 못한 이런 분들을 위한, 왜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 아픔도 아픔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이 최면을 같이 병행을 해보니 어, 정말로 그분들이 더 어, 나는 두 분 다시는 이제 고양이 안 키우고 개를 안 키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왜? 그 정을 준 그 마음 때문에.
음.
근데 이 또한 이거 집착이거든요. 이 집착이 없어야만이 고양이도 본인도 편해지는 거예요.
집착이 없어야 한다.
우리가 저 세상에 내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그 마음 아파하면 부모님이 얼마나 힘이 들까요? 하는 내용과 다르지 않아요.
그렇죠.
그건 자식과 같고 또 내 어, 정말 이런 형제 자매와 같이 이렇게 키우는 반려견이 어, 다시는 나 자, 이런 고양이 안 키울 거예요 라고 하는 이런 분들도 집착이 남아 있는 거예요. 음, 그럴 때는 이 최면의식을 참 별걸 다 한다 하겠지만 사람이 아픈 거는요, 우리가 막 상처가 나고 곪아 터지고 뼈가 부서지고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나와 함께 하였던 이 동물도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럽고 나의 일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치유의 방법을 이제 선택한다면 저는 이렇게 이제 최면으로 서로가 해탈이 되는 부분이에요.
음.
인간도 껍질을 벗기는 하나의 어, 발판이 되고요. 동물도 다음 생에는 이제 인간이 태어났으면 하는 이런 바람으로 연습을 하는 거 아닐까요?
네. 어, 그렇죠.
인간하고 지내는 이 연습.
맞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왜 이제 당첨이 됐다 하잖아.
저 고양이가 그 개가 뭐 이런 동물들이 인연이 되었다 하는 이게 바로 연습과 같은 이러한 대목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선생님의 어떤 강의라고 할까요? 이 최면에 대해서 정말 내공이 느껴졌고요. 저도 항상 그 영화로에서만 보던 이런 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또 실제는, 실제랑 영화가 좀 다른 점이 뭔지 이런 점 참 들으니까요.
음. 음.
저도 꼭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선생님.
맞아요. 최면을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저는 제가 이제 혼자서 독학으로 공부를 했고요.
네.
어, 누구와 물을 수가 없어서 혼자서 이제 엎어지고 넘어지고 이런 경우가 이제 허다했고요. 지금도 부족하니까 계속 이제 공부와 연구를 하는 거고요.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이 이제 뭐 엘리베이터를 탄다 이런 식으로 하면 명상을 하는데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그만큼 시대적으로 많이 변해 있고 받아들이는 만큼 깨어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이 최면 치유의 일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혹시나 그런 내면의 아픔이나 혹시나 꼭 치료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꼭 저희 혜화당 천혜수 선생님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음. <laughs> 네.
혹시라도 최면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이 영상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